안녕하세요. 신디의 작업실입니다. 오늘은 그래니스퀘어 퀼트블럭 만드는 것 보여드리겠습니다. 색상이 다른 5가지 종류의 천을 사용해서 만들어 봤고요. 끝부분에는 border를 붙여 봤는데요. 이 마지막 블럭에 사용했던 천과 같은 색으로 해서 미니 border를 붙여 봤습니다. 이제 배열을 해 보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제일 먼저 중앙에 정사각형을 하나 놓았고요. 이 사각형의 규격은 5cm 정사각형입니다. 이 사각형을 기본으로 해서 위아래, 옆에, 좌우로 이렇게 사각형을 배열을 했어요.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색으로 다른 사각형으로 또 위에다가 그 다음에 아래, 그 다음에 양옆으로 이렇게 놨고요. 이 부분이 비어서 이렇게 빈 곳을 채우겠습니다. 그래서 개수는 지금 보면 중앙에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위아래 양쪽으로 4개, 그 세 번째 거는 위아래 양옆, 그 다음에 사이에 들어가서 총 8개가 들어갔어요. 네, 그 다음에 색깔 같은 방식으로 위아래, 그 다음에 양쪽, 그 다음에 요 사이사이 채워 놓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놓고 있으니까 한 12개 정도가 들어갔어요. 네, 그 다음에 놓을 것은요, 이렇게 놓으니까 위, 아래 이렇게 놔도 되는데, 지금까지 이렇게 놓는 걸 보니까 빈칸에 이렇게 차례대로 놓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다섯 번째 색인데요. 다섯 번째 색은 제가 바탕색이라고 임의로 정했어요. 이렇게 해서 이 바탕색으로 끝 마무리를 이렇게 지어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카메라를 높이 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돼서 이런 모양으로 배열을 했어요. 네, 이제 꼬매기를 할 건데요. 요 제일 위에 있는 하나짜리는 놔두고 이렇게 조각조각을 이어서 한 줄씩 만들겠습니다. 먼저 이 세 개짜리를 재봉틀 앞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여기서 꼬맬 때 노란색 중간으로 놓고, 네, 먼저 실은 오른쪽 코너 위로 이렇게 올려놓고요. 바늘을 내린 상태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재봉실은 일반 면실이에요. 재봉 면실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꼬맸고요. 이번에 반대쪽으로 이렇게 연결을 해서, 네, 이렇게 세 개 연결한 거 다림질 해서 위에다가 이렇게 올려놓고요. 다음 두 번째 줄 바로 체인 피싱으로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색깔, 브라운 색깔. 네, 이번에는 다른 쪽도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두 번째 줄도 연결을 해서 다리미로 이쁘게 눌러줬고요. 이번에는 가운데 있는 시접분을 이렇게 안쪽으로 서로 안으로 바라볼 수 있게 다렸어요. 그래서 위에 거는 시접분이 바깥으로 나갔죠. 이거는 안으로 나갔어요. 이것은 이제 다음 작업을 용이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요. 요거를 염두에 두시면서 다림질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번에는 그 다음 줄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줄도 이렇게 꼬매서 연결을 했습니다. 중간에 이렇게 시접분을 옆으로 바깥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밖, 안, 밖, 안 이런 식으로 순서 하셔도 되고요. 뭐 처음에 안쪽으로 했으면 안, 밖, 안, 밖 이런 식으로 교대로 시접분 가운데 신경 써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그 다음 줄 연결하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서 조각들을 다 이어서 줄을 만들었어요. 아까 배열했을 때는 되게 넓었었는데 꼬매고 나니까 <laughs> 싹 줄어들었어요. 네, 이렇게 조각들을 다 이어서 한 줄씩 만들었고요. 이제는 이 중간에 있는 줄을 기준으로 해서 위에 있는 줄을 연결을 하고 또 아래에 있는 줄도 연결을 해서 두 블록을 만들겠습니다. 잠깐만요. 먼저 이 두 줄을 연결을 하겠는데요. 이렇게 뒤집어서 중간부터 지금 이렇게 보는 시접이 서로 이렇게 맞물려 있어요. 그래서 시접분이 한쪽은 이쪽, 그리고 위에 거는 이쪽, 이렇게 서로 반대 방향으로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했을 때 여기가 두툼함이 덜해서 바느질 할 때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했을 때 여기에 맞물림이 가장 정확하게 맞물려질 수가 있거든요. 핀으로 고정을 하시면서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네, 이렇게 꾸몄는데요. 펼쳐보면 이렇게 맞물림이 잘 맞아졌어요. 이렇게 해서 다리미로 꾹 누르고 다음 줄을 연결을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 두 줄을 연결을 할 건데요. 이렇게 뒤로 뒤집어서 이쪽에 아래쪽에 있는 그 시접분 끝 있잖아요. 끝과 또 이쪽 끝을 이렇게 맞추면, 네, 이렇게 연결했고요. 이번에는 이것과 이것 잘 맞추고, 네, 이렇게 해서 위에 줄을 다 연결을 해서 블럭 하나를 같은 방법으로 아래에 있는 줄들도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아래 줄도 한 블럭으로 연결을 했는데요. 이제는 이 아래 블럭과 위에 블럭을 중간 줄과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위아래 블럭 다 완성을 해서요. 이쁘게 다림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돌려보면은요, 그래니스퀘어 모양이 나왔죠. 너무 귀엽고 이쁜 것 같아요. 네, 이제 이 끝부분을 정리를 할 거거든요. 여기를 이제 직선으로 잘 맞춰서 자르려고 그래요. 제도자가 지금 이 라인이 0.5cm 정도 돼요. 그래서 이 0.5cm 이 라인을 이 끝 모서리에다가 이렇게 맞췄어요. 그래서 여기도 맞추고 여기도 맞추고 여기도 맞추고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자를 거예요. 자르겠습니다.
네, 이렇게 정리된 사각형 옆으로 보더를 붙여 보겠습니다. 보더는 5cm로 잘랐고요. 먼저 여기 한쪽 면을 맞춰서 이렇게 해서 핀으로 고정을 한 다음에 보더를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리미로 또 다려서 이렇게 폈고요. 여기 양쪽에 나와 있는 지저분한 끝부분을 깔끔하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맞춰서 정리하고요. 아래로 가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연결을 하겠습니다. 네, 이 아래쪽 부분도 다리미로 이쁘게 누르고 양쪽에 지저분한 부분 잘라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돌려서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이쪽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쭉 꼬매고 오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해서 세 군데 맞췄고요. 이제는 요 마지막 부분, 나머지 부분 이쪽 이렇게 해서 여기 붙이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보더 마지막 끝부분, 마지막 보더의 끝부분까지 잘라봤습니다. 모양이 이쁜 것 같아요. 이 세 줄은 같은 천을 사용했는데요. 천이 제가 다 모자라서 비슷한 색을 붙여봤는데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카메라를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그래서 하나 했고, 그 다음에 옆으로 이렇게 블럭을 붙여보니까 이쁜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해서 블럭을 몇 개를 더 만들어서 작품 하나 만들고 싶어요. 만들어서 제 블로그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구경하러 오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작품 가지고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